확인 일 번 대입법을 이용하여 연립방정식을 푸시오. Y 자리에다가 여기다가 대입을 하겠습니다. X 플러스 이 가로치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은 오, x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사는 오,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쪽 넘어가서 마이너스 구, x는 삼이 되겠죠? 음, 자, 그럼 y는 뭐가 되는지 봅시다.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에다 칠 더하니까 y 값은 일이 되겠네요. x는 삼, y는 일. 자, 대입을 할 건데, 음, 이 엑스가 바로 얘죠. 음, 요거, 어, 요, 요 이엑스 대신에 요거를, 요거를 쓸 거예요. 이엑스가 바로 이거니까 삼 와이 마이너스 사죠. 이엑스가 빼기 오 와이는 팔이다. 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 와이는 요거 넘어가면 십이가 되겠죠. 팔 더하기 사니까 십이가 돼서 y는 마이너스 육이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다시 여기다가 이엑스는 맨 위에 있는 식에다가 요 식에다 대입할게요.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팔 빼기 사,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이, x는 마이너스 십일. 그래서 한 번 더 써주면 x는 마이너스 십일, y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.